안녕하세요. 원영섭 변호사입니다. 아, 이번에는 그 서울의 다세대 연립주택 매매 지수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그동안 아파트는 계속 이제 그 뛴다 뛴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죠. 특히 서울에. 물론 이제 지방에는 미분양이 아직도 꽤 있는 편입니다. 하지만 서울의 특정 지역, 인기 지역들은 계속 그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요. 전고점을 돌파한 그런 아파트도 많이 이제 생기고, 그런데 전세 사기와 맞물려서 전세 사기가 대부분 이제 그 다세대 연립주택 빌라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어떤 신뢰의 붕괴, 신용의 붕괴하고 맞물리면서 어 굉장히 그, 그 빌라의 가격, 비아파트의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다시 지금 매매 지수가 어 아파트 상승, 아파트 가격 상승과 맞물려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전반적인 그 부동산 가격의 상승의 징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우려도 되는 게 사실이에요. 예, 아무래도 부동산이나 이런 쪽은 그 횡보, 보합세를 좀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보니까 이제 뭐 동남권 또는 이제 서북권, 서남권 뭐 이런 그, 어, 모든 지역에서 거의 어, 서울의 모든 지역에서 그 매매 지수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. 빌라의 매매 지수가. 뭐 동북권도 마찬가지고. 그러다 보니까 어, 참 그 한편으로는 우려스럽지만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또 잘 하셔야 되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전에 이제 그 전세 사기와 관련해서 이게 빌라가 문제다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, 그런 빌라, 비아파트의 연립주택의 공급이 최근 일, 이 년 사이에 원활하지를 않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느 단계에서는 공급이 확 떨어지고, 어, 빌라가 다시 또 붕괴 현상을 일으키는 상황도 굉장히 좀 불안하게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 그, 어, 많은 이제 실수요자들, 빌라를 매매하시고 이제 실제로 사시고 하는 분들은 어, 실수요자들이 많고, 그런데 다른데 아파트가 있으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투자 수요자가 좀 많은데, 근데 그 다급해지시는 분들은 그 아파트는 가기가 어렵고 빌라라도 이제 그 매수를 하겠다라고 조금 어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어, 이게 그 전반적인 추세 상승이냐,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빌라도 매매 지수가 지금 상승하고 있다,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